네, 천호진 씨부터, 네, 그대 앞쪽에 계십니다. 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앞쪽으로 보시고, 네, 변요한 씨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무리한 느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SBS 창사 25주년 특별기획 육룡이 나르샤 파이팅! 시선은 저쪽부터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네, 잘하셨으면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해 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내려와 주시고요. 네, 감독님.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지만 아인 씨하고는 현재 한 2번 정도 같이 촬영을 했어요. 근데 예전부터 한 번쯤 같이 하고 싶었던 배우였고 또 후배지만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고 또 싹시 보이는 배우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나중에 정말 잘 되겠다 싶었던 배우인데 이렇게 한 작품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앞으로 아인 씨와 함께 해나가야 될 그런 것들에 굉장히 설레고 네, 아주 기분이 좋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는 많이 두렵고요. <laughs> 이렇게 흔히들 사극 본좌 이런 <laughs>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분과 함께 연기하려니까 많이 힘에 딸리고요. <laughs> 딸릴 것 같고 많이 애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아까 공통적으로 입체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입체적이지 않은 인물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정말로 입체적이거든요. 그 입체적인 인물들, 인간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 김명민 선배님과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설레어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세경 씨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세경 씨를 너무 좋아해서 패션왕 때 같이 했던 기억이 너무너무 좋게 남아있어서 사실 드라마의 결과가 대성공은 아니었지만 세경 씨와 함께했던 그 순간들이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이번에도 세경 씨가 이렇게 하게 돼서 굉장히 쾌재를 불렀던 기억이 나고요. 같이 하면서도 모르겠어요. 세경 씨가 이렇게 막 빼고 막 몸살이고 이런 경우가 없어요. 떼꼬질꼬질하게 그런 분장을 하고 나오고 굉장히 고생하는 장면들도 많고 그런데 아주 거침없이 연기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멋진 여배우다 그런 생각, 그런 자세 자체가 너무 훌륭한 여배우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내내 아주 긴 호흡을 함께하는 내내 제가 이런 <laughs> 세경 씨랑 함께하게 된 것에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laughs> 위로가 되고 든든합니다. <laughs>
네, 너무 칭찬을 받아서 저도 오빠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빈말이 아니라 정말이고요. 약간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같이 작품을 했을 때는 저도 더 철이 없고 어리고 하다 보니까 많은 것들이 더 낯설고 힘들게 다가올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뭔가 더 전우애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사실 있고요. 그리고 물론 일하는 현장에서의 많은 배우분들 모습 되게 본받을 만하고 존경에 마땅하지만 되게 인간적으로 오빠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그런 모습들 중에 제가 되게 부럽고 닮고 싶은 부분이 많아서 네, 저도 이번 작품을 다시 함께 하게 된 것에 대해 굉장히 영광이었고 기뻤습니다. 네, 쾌재를 불었습니다. <laughs>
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5주년 특별기획 육룡이 나르샤 파이팅! 시선은 저쪽부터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네, 잘하셨습니다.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해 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내려와 주시고요. 네, 감독님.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지만 아인 씨하고는 현재 한 2번 정도 같이 촬영을 했어요. 근데 예전부터 한 번쯤 같이 하고 싶었던 배우였고 또 후배지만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고 또 싹시 보이는 배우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나중에 정말 잘 될.
그 입체적인 인물들, 인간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 김명민 선배님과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설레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세경 씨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세경 씨를 너무 좋아해서 패션왕 때 같이 했던 기억이 너무너무 좋게 남아있어서 사실 뭐 드라마의 결과가 대성공은 아니었지만 세경 씨와 함께했던 그 순간들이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이번에도 세경 씨가 이렇게 하게 돼서 굉장히 쾌재를 불렀던 기억이 나고요. 같이 하면서도 모르겠어요. 세경 씨가 이렇게 막 빼고 막 몸살이고 이런 경우가 없어요.
겠다 싶었던 배우인데 이렇게 한 작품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앞으로 아인 씨와 함께 해나가야 될 그런 것들에 굉장히 설레고 네, 아주 기분이 좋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는 많이 두렵고요. <laughs> 이렇게 흔히들 사극 본좌 이런 <laughs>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분과 함께 연기하려니까 많이 힘에 딸리고요. <laughs> 딸릴 것 같고 많이 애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아까 공통적으로 입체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입체적이지 않은 인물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정말로 입체적이거든요. 떼꼬질꼬질하게 그런 분장을 하고 나오고 굉장히 고생하는 장면들도 많고 그런데 아주 거침없이 연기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멋진 여배우다 그런 생각, 그런 자세 자체가 너무 훌륭한 여배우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내내 아주 긴 호흡을 함께하는 내내 제가 이런 <laughs> 세경 씨랑 함께하게 된 것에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laughs> 위로가 되고 든든합니다. <laughs>
네, 너무 칭찬을 받아서 저도 오빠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빈말이 아니라 정말이고요. 약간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같이 작품을 했을 때는 저도 더 철이 없고 어리고 하다 보니까 많은 것들이 더 낯설.
네, 8월 10일부터 네, 무대 앞쪽에 계십니다. 네, 들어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앞쪽을 보시고 네, 변요한 씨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무리가 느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SBS 창사 20.